사실은 아이가 당연히 해야 되는 행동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그 행동을 했을 때 누구한테 이득이 있느냐?
음.
아이한테 이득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를 아이가 아쉬워하는 게 아니라 부모가 너무 아쉬워서 얘가 양치를 안 하면 이가 썩을까 봐, 숙제를 안 해가서 선생님한테 혼날까 봐, 이런 식으로 아이가 바람직한 행동을 했을 때 얻는 이득의 그 당사자는 자기인데 부모님이 아쉬워서 계속 그 행동을 하게끔 하려고 조건을 거는 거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네.
그러다 보면 아이는 점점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느냐. 내가 이걸 왜 해야 돼?
음.
그럼 나 이거 하면 뭐 줄 건데?
음. 안녕하세요. 육아연구소 이지민 아나운서입니다. 오늘 저희 주제는 보상을 내건 조건형 대화입니다. 오연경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아이들한테 좋게 좋게 이야기하다가 안 되면 협박과 더불어서 가장 많이 하는 게 이거 하면 이거 해줄게, 이런 보상을 건 조건형 대화거든요.
네.
그런데 하면서도 좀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찝찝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조건형 대화 괜찮은 건가요?
우선 보상을 주는 거는 괜찮습니다.
음. 네.
필요합니다. 보상을 어떻게 표현하는가에 대한 이제 차이인 것 같아요.
네.
내적 보상과 외적 보상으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 있어요.
네.
부모님들이 내적 보상으로 조건을 걸진 않아요.
네. 그쵸.
너가 이거를 하면은 성취감을 엄마가 줄 거야?
네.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얘기하진 않죠.
네.
성취감은 누가 느끼는 거예요?
본인이 느끼는 거죠.
아이가 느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조건을 걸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외적 보상을 가지고 조건을 걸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찜찜한 감정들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보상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다. 보상이 있어야 움직이게 되는 거죠.
아. 네. 네.
내가 뭔가를 했으면 그거에 대한 보상이 따라야 되고, 내가 월급 안 받더라도 그걸 통해서 내 경력을 쌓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정말 봉사하면서 어떤 만족감과 뿌듯함 이런 걸 느낀다든지, 어떤 보상이 따라오는 일을 해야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다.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보상을 조건으로 거는 게 잘못된 거다. 보상 자체는 잘못이 없다.
네.
<laughs> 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laughs> 네네. 그럼 보상은 사실은 꼭 필요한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런데 조건형으로 보상을 걸었을 때 이런저런 부작용들이 생기는 거죠.
사실은 아이가 당연히 해야 되는 행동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그 행동을 했을 때 누구한테 이득이 있느냐?
음.
아이한테 이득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를 아이가 아쉬워하는 게 아니라 부모가 너무 아쉬워서 얘가 양치를 안 하면 이가 썩을까 봐, 숙제를 안 해가서 선생님한테 혼날까 봐, 이런 식으로 아이가 바람직한 행동을 했을 때 얻는 이득의 그 당사자는 자기인데 부모님이 아쉬워서 계속 그 행동을 하게끔 하려고 조건을 거는 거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네.
그러다 보면 아이는 점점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느냐. 내가 이걸 왜 해야 돼? 그럼 나 이거 하면 뭐 줄 건데?
음. 음.
네, 너무 그 대화나 이 행동의 그 중심이 보상에만 집중하게 된다.
네.
부모님이 보상을 건다는 건 아이가 그 행동을 지금 필요성도 못 느끼고 어려워한다는 거잖아요.
음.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보상이 아무리 좋아도 나중에는 포기하고 싶어져요.
네네.
그러니까 더 큰 보상이 있지 않으면 예, 아이가 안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좀 역효과가 날 수도 있죠.
어, 네.
그리고 조건식으로 보상을 건다는 거는 부모님이 이거 내가 해줄 거야.
네. 네.
이거 너가 안 하면 안 해줘.
네.
이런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모님이 경제적인 거, 지위 이런 걸 이용해서 아이의 행동을 자꾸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부모님의 말의 힘이 약해진다.
네. 네. 아, 네.
설득력이 없고 보상을 주지 않으면 부모님 말에 움직이지 않아요, 아이가.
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 이거 장난감 다 정리하면 엄마가 500원 줄게.
네.
했을 때 나의 이 경제적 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그 상황이 안 돼서 너를 위해서 이렇게 장난감 정리를 잘하면 더 잘 찾을 수 있어 라고 얘기했을 때 귀등으로도 안 듣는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일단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부모 자녀 관계가 뭔가 행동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 항상 조건을 걸면 어떻겠어요?
네. 네.
오히려 권위가 낮아진다. 부모님의 권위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방금 이야기하신 거에 조금 힌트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이 꼭 필요한 보상을 우리가 좀 건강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정리해 주신다면요?
네. 그래서 부모님들이 보상이라는 걸 좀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우리 생활 속을 보는 거예요.
음. 네네.
모든 게 다 보상입니다.
네. 네.
아이한테 간식 안 주시는 분.
없죠. 예.
예, 간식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영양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간식을 주고 있고 장난감, 책, 그쵸, 사주고 있고요.
네. 네.
놀이 함께 해주고 있고요.
네.
여행 가고 있고 놀이터 나가고 있어요.
네네. 네.
이런 것들이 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외적 보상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이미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활용을 해서 아이의 행동을 이끌어내게끔 할 건데요. 이 보상에 대한 이야기를 언제 꺼내느냐.
음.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이의 행동을 딱 멈추기 위해서 그 순간에 사용을 하면 이거는 조건형이 돼버립니다.
네네.
예를 들어서 지금 놀이터에서 집으로 와야 되는데 아이가 안 오려고 해요. 그 시점에 이 외적 보상이 나오는 거죠.
네네. 음.
집에 가서 간식 먹어야지.
음.
지금 가면은 간식 줄게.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어차피 먹을 간식이었는데 뭔가 놀이터에서 내가 집으로 가야지만 먹을 수 있는 조건이 돼버리는 거죠.
네. 나, 네. 어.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이제 첫 번째 팁을 드리자면 어차피 줄 거라는 거 인정하자.
네. 네.
예, 항상 보상이 있는 거거든요, 생활 속에는.
네네.
그러니까 아이한테 미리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이가 놀이터에서 뗐을 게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그쵸. 예.
예측이 되면 집에서 나갈 때 우리 놀이터 갔다 와서 편의점 들렸다가 맛있는 거 간식 먹을까?
음. 네.
예, 너가 놀이터에서 일찍 오기 때문에 이 간식을 주는 게 아니라 놀이터에서 오면서 어차피 볼 장인데 거기에서 어떤 간식을 살 건지를 그냥 미리 얘기해 주는 것 뿐이에요.
음. 음. 네.
그렇게 하면서 아이가 이제 떼를 쓸 때는 우리 아까 간식 사서 가기로 했잖아. 오늘 간식 안 먹을 거야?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너가 놀이터에서 계속 이렇게 있게 되면 다른 부분을 좀 조절해야 돼.
네네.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
네.
그거 여기 안에도 그 외적 보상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엄마가 지금 나 행동에 있어서 간식을 주고 안 주고가 아니라 그 모든 주체가 누구야?
음.
나다. 내가 지금 갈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하는 거에 따라서 간식이 따라오고 아니고가 원래 계획되어 있던 안에서 그냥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음. 아. 어. 어. 어, 네.
<laughs> 되게 이게 미묘한 차이인데 아이가 느낄 때는 많이 다르죠.
네.
대화로 이거를 한번 그러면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아이가 편식을 한다. 그러니까 안 먹는 음식이 있어요.
네. 네.
시금치를 안 먹는다. 그러니까 조건식으로 시금치 먹으면은 엄마가 우리 딸 안아줄게.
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이렇게 조건식으로 얘기하는 거를 조금 바꿔서 표현을 해볼 수 있어요.
네. 네.
엄마가 시금치 먹고 우리 딸 얼마나 건강해졌는지 한번 안아봐야겠다.
어, 네네.
이렇게. 그러니까 너가 시금치를 먹으면 안아줄게가 아니라 시금치 먹으면 배가 얼마나 튼튼해졌는지 보고 튼튼한 어린이는 뭐 먹을 수 있지?
아, 예, 예.
맛있는 초콜릿도 먹을 수 있지?
음, 네.
이런 식으로 네가 밥을 먹으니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
네.
이렇게 표현해 줄 수도 있죠.
음, 음.
우리 오늘 밥 맛있게 먹었지?
네.
간식을 안 먹었잖아.
네. 네.
원래 먹었어야 하는 걸 부모님이 먼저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걸 항상 이렇게 딱딱한 분위기로 이거를 해야지 먹을 수 있는데 약간 부정적으로 꼭 표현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어, 네. 네네. 그럼 키즈 카페에서도 사실 나가는 매대에 조그마한 장난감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 이유가 안 나가려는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엄마들이 저거 하나 사가지고 가자.
네.
딱 시간 맞춰서 가면 엄마가 저거 사줄게. 요렇게 하기 때문에 그게 거기에 이렇게 놓여져 있는 거거든요.
맞죠.
네.
그렇죠. 지금 나가면 엄마가 사줄게는 조건식이죠.
네. 조건식이죠. 네.
그러면 그게 조건이 기본이 돼버리면 매번 이제 갈 때마다 아이가 사겠다고 하고 점점 더 이제 큰 거를 요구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상황이 되니까 부모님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쵸. 예. 네. 네. 네.
왜 이것을 사주려고 하는가?
음.
키즈카페에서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그쵸. 네.
그러면 키즈카페에서 나오게 할 만한 이유를 미리 만들면 돼요.
네.
그러니까 놀이터 상황하고 이제 비슷한 건데 아이랑 그 다음 스케줄을 미리 얘기해 놓는 겁니다.
음. 네.
키즈카페로 가면서 오늘 우리 키즈카페에서 나올 때 너무 서운하지?
네. 음. 음.
그러면 엄마랑 같이 장난감 하나 골라서 집에 와서 놀이할까?
음. 어, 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꼭 키즈카페에서 그거를 사는 걸로 안 해도 돼요.
오. 네.
우리 키즈카페 갔다가 나올 때 서운하지?
어. 네.
그러면은 뭐 하고 싶어? 엄마랑 어떤 놀이 할까?
음.
집에서 책 같은 걸 골라놓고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오, 네.
그렇게 하면서 아이한테 이제 집에 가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장난감 고르자.
아, 네. 어.
너가 나가야 장난감 사줄 거야가 아니라 원래 계획되어 있었던 거죠.
음. 네.
그렇게 좀 얘기를 하시면 똑같은 보상을 주고도 좀 조건식이 아닌 느낌을 줄 수가 있죠.
음. 그럼 사실 그럼 두꺼봐 두꺼봐 헌집 주면 새 집 줄게 이거 굉장히 잘못된 대화였네요. <laughs> 그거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네가 헌집을 주면 새 집이 따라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좀 바꿔보면 될까요?
너무 어렵네요, 그거.
<laughs> 너무 조건형 대화의 전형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조건이 갑자기 막 의욕이 생기네.
어.
이걸 어떻게 바꿔야 되나?
네.
새 집에 대해서 기대감을 먼저 주고 새 집에 어떤 가구들이 있는지 이런 거를 먼저 기대감을 준 다음에 <laughs> 해야 되겠죠.
네. 어.
<laughs> 질문 이상해. 갑자기 무슨 질문이야 지금.
그러면 보상으로 좀 절대 하면 안 되는 이런 건 좀 보상으로 걸지 마세요라고 할 만한 것도 있을까요?
안 통하는 보상은 있습니다. 아이가 안 좋아하는 보상.
네. 어,
지금 어린이집 가면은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 수 있어.
네.
아, 난 집에 있고 싶은데 자꾸 왜 친구들이랑 놀이가 보상인 것처럼.
음, 음,
그러니까 아이의 욕구에 맞지 않는 거는 당연히 효과가 없겠죠. 그리고 이제 좀 보상을 좀 더 효과적으로 쓰는 방법은 말씀드렸듯이 평상시에 아이가 이미 하고 있는 것들을 적절하게 배치시켜주면서 자꾸 기대감을 주는 식으로, 엄마랑 같이 책을 읽고 놀이를 하고 간식을 먹고 영상을 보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우리가 조건형 보상으로 사용하는 것들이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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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죠? 음, 음. 네.
근데 그것을 막 다시 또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또 아예 안 해줄 거냐, 그게 아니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이가 싫어하는 것 뒤에 순서를, 스케줄을 그렇게 배치를 하는 거죠, 미리.
네, 네.
이거 동영상 끄고서 책 읽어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동영상 볼 때 우리 이거 보고 나서 뭐 볼까? 어떤 책 읽을까?
음, 음,
미리 얘기하는, 이렇게 항상 그 있는 보상을 미리미리 아이랑 얘기하면서 어떤 책을 읽을지 기대감을 주고, 집에 가서 어떤 놀이를 할지 기대감을 주고, 이런 것들이 생활 속에서 반복된다면 보상의 연속입니다.
음, 음.
<laughs> 예, 모든 대화들이.
아, 네, 네. 음,
그래서 뭐 사용하면 안 되는 보상이라는 것보다는 언제 어떤 식으로 보상을 줄 것이냐, 이거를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이미 평소에 조건식 대화를 많이 사용해서 아이가 그거에 익숙해져서 보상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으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더 큰 보상을 자꾸 요구한다든지 이런 아이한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보상을 왜 주려고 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네. 네.
왜 주려고 할까요?
아까 이야기했던 동기를 만들어 주려고 마음을 움직이게 하려는 거죠. 아이가 하기 싫어하는 일에 대해서 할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거죠.
하게끔 하려고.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계속 너무 보상의 무게를 뒀기 때문에 아이가 거기에 집중해 있어요.
네. 네.
그럼 우리는 그 집중한 거를 자꾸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으로 넘어가 줘야 되는데 이게 안 통하는 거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좀 순서를 바꾸는 거죠. 아이가 원할 때 일단 보상을 주는데 부모님이 먼저 바뀌어야겠죠. 너무 조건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 알려드렸던 이런 방식들을 사용해서 보상을 처음부터 끊으려고 하면 안 돼요.
네. 음. 네.
익숙해진 아이한테 일단 줍니다. 외적 보상을 주고 그 다음에 뭘 해줘야 되냐면 보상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네가 이 행동을 해서 얼마나 지금 좋은 일이 있는지, 예, 실제적으로 내가 원래 하기 싫었던 그 행동을 해서 어떤 이득이 있는지, 예, 그거를 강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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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양치를 빨리 했더니 엄마랑 이렇게 책을 많이 읽을 수 있네?
음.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그냥 양치했으니까 자 이제 책 읽어, 몇 권 읽을 거야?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빨리 씻었더니 시간이 많이 남아서 더 많이 놀 수 있잖아.
어, 어. 네, 예.
이거를 의미를 부여해 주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아이가 미처 좀 모르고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을 부모님이 좀 캐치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거네요.
그렇죠.
너의 행동으로 너에게 이렇게 좋은 일들 보상이 있었어. 라고.
그렇죠. 너의 바람직한 선택으로 인해서 이거는 따라오는 거야. 엄마가 너가 씻었기 때문에 주는 게 아니라 너가 그 행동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게 따라오는 거야를 설명해 주는 거죠.
네. 음.
그리고 결국에는 근데 이것도 외적 보상이잖아요.
네네.
외적 보상이 따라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여기에서 좀 더 이제 아이가 조금씩 조절이 된다면 내적 보상을 강조해 주는 겁니다.
네네.
항상 제가 하는 말이 있는데, 엄마는 몰랐는데, 엄마는 네가 이렇게 양치를 열심히 할 줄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엄청 오래 하더라?
음. 어, 네. 네네. 음, 음,
입에서 좋은 냄새가 나네? 이런 식으로 그 행동 자체에 대해서 아이의 능력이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주는 그런 대화를 더 많이 사용을 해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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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조건형 대화, 보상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우선 보상이 나쁜 게 아니다.
네.
보상은 언제나 우리가 줄 수 있는 거고 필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첫 번째, 그 보상을 언제 사용할 거냐.
음,
행동을 멈추려는 그 순간의 목적으로서 조건으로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언제?
네. 네.
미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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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미리 그 보상을 내가 줄 거를 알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미리미리 어떤 보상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설명해 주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음, 네.
두 번째, 부모님이 주는 게 아니다.
네.
아이의 행동으로 인해서 따라오는 결과라는 걸 알려준다.
음, 음, 네.
이게 근데 대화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마지막에 그 결과를 가지고 설명해 주는 거.
네. 네, 네.
간식을 빨리 먹었더니 책을 읽을 수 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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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을 좀 집중해서 설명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따라오는 거다.
음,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생기는 좋은 일들이 누구한테 있어요?
음, 네.
아이한테 있는 거죠. 외적 보상보다 이제 마지막에는 내적 보상을 강조해 주는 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우리 아이들이 외적 보상 때문에 움직였지만 점차 점차 스스로 내적인 동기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될 겁니다.
음, 네네. 네. 네. 오늘 그동안 아이를 설득하기 위해서 조건형 대화로 보상을 거셨던 분들 속으로도 많이 이렇게 해도 되나 좀 고민이 되셨을 텐데 오늘 영상으로 보상을 어떤 식으로 적절하게 언제 사용하면 좋은지 좀 팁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사님. 네.